유나가 지나가 더 머리가 클 텐데.
이상하다.
어.
걔가 적나 봐, 모자가.
그래, 그거 봐.
그러네.
그러네.
그래, 지나가 머리가 더 큰데.
희한하다 했어. 아, 유나야.
아빠야.
아이고.
아빠야.
응, 안 통해.
아, 유나야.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유, 아유, 사진 찍은지 알아봐. 저거. 유나, 유나, 아이고 이뻐라.
유나야.
아이고.
됐어, 됐어.
에다 할 거예요. 효자상에 가족들이 먹던 거에다 찍고 있어. 정인 점퍼를 씌우고. 아, 남는구나?
어, 남아.
응.
어차피 그냥 치고. 얘네들이 큰 거 해줘. 어차피 얘를 가.
그냥 이렇게 놓는 거 찍는 거지? 아까 같이?
하나씩 또 찍어줄 거니까.
하나씩 찍는다고?
한 명씩 또 찍어주고 같이 나란히 또 있어야 되니까.
응. 어. 근데 예쁘다 살짝 살짝 붙이자. 아빠 엄마 얘기야?
응, 된 거지 뭐.
저기 위에 삐뚤.
딱 나와, 여기서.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이 백일 이걸 보고.
응, 그러니까 거기 있어봐.
음.
일어났자.
이모품 좋아? 아이고.
아유.
방금 웃네.
응.
그래서 어머 이쁘다.
어, 아, 이쁘다.
어머 이쁘다.
엄마 여기도 봐봐.
아이고 우리 이쁜이 엄마 여기 있네.
아빠 내 핸드폰도 봐봐 한번. 어. 됐어.
유나 유나 좀 어떻게 좀 무서워. 다시 찍어 다시 다시 찍어주세요. 모자 살짝만 내려줘.
응, 응.
어, 어.
됐어?
아이고 이뻐라.
여기, 자.
우리 이쁜이들 엄마 여기 있네.
여기도 한번 봐봐. 엄마 여기도 한번 아빠 여기 같이 봐봐. 어.
아이고 아이고 이모도 가. 이모도 가.
응.
자 여기 보세요. 이모 살짝 앉아.
응.
하나 둘 셋.
그리고 몽이야.
몽이 데리고 와. 몽이.
몽이.
아니
왜?
아니 아니 찍어.
아니. 됐어, 그냥 가볍게.
음 하나 하나 둘 셋.
엄마? 응, 응, 됐어. 네, 이제, 이제, 가시, 가셔야죠.
어.
짜증났어, 짜증났어, 짜증났어.
됐어. 아이 이뻐라.
응. 자, 엄마 이제 이제 나와줘. 응. 근데, 좀 자연스럽게 흔들려도 그냥 어머, 이 진아가 얼굴이 안 보여.
내가 이렇게.
어.
이렇게?
언니는 이제 얼굴 그만 잡을 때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유
됐어.
그래서
고생하셨습니다.
나 보내줄게 바로.
고생하셨습니다.
자 애기 하나씩만 찍자 놓고.
어, 그래.
여기.
애기 하나씩만 놓고.
아이고, 유나를 먼저 안고 있어, 엄마.
응. 유나가 지나가 더 머리가 클 텐데.
아니 사이즈 똑같아.
이상하다.
어.
걔가 쪽 나가, 모자가.
그래.
그러네.
그거 봐.
그러네.
그래, 지나가 머리가 더 큰데.
희한하다 했어.
이리 와, 멍 이리 와. 이리 이리. 자.
자 얼른 찍어.
고개 좀 이렇게 해.
어, 어 예쁘다.
유나야, 진아야.
따끔.
진아 엄마만 쳐다보네. 지금 봐요.
응.
진아야 엄마 여기 있네. 엄마 여기 있네. 방금 웃어야지. 아이 이뻐라.
진아야.
답답한가 보다.
응.
됐어?
됐어? 예뻐 예뻐.
아이 이뻐.
진아야.
됐어 됐어?
응.
유나야.
아빠야.
아이 이뻐.
응, 안 통해.
아빠야.
아 유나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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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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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요요요요요요요요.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사진 찍은지 아나 봐. 저거.
아이고,
유나야.
유나!
아이고 이뻐라.
됐어, 됐어. 뒤집어진다, 뒤집어진다.
뒤로는 안 넘어지는 거지?
고생했어, 고생했어.
뒤집어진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셀프 백일상 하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금전적인 부분 때문에 저렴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그래서 셀프 백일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셀프 백일상을 그럼 업체 이렇게 하신 건가요?
아, 렌탈 업체에서 상에 관련돼 있는 거를 렌탈을 하고 음식이나 떡이라든지 그런 거는 저희가 직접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비용이 어떻게 되나요, 구체적으로?
어, 내 X에서 <laughs> 검색을 해서 업체 거의 최저가로 해서 업체는 렌탈 상 외에 렌탈 비용이 한 사만 오천 원, 그 다음에 배송비가 왕복 배송비가 한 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저희가 범보 의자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만 원. 그래서 전부 합치니 육만 칠천 원 정도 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장모님께서 떡은 협찬으로 <laughs> 삼만 오천 원 드셨다고 그랬는데 협찬 받았고요. 그 다음에 과일을 세 개를 올렸는데 수박, 바나나, 파인애플인데 세 개에서 한 이만 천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탈 비용은 십이만 삼천 원 정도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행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진행해보니까요. 어, 정신도 하나도 없고, 그 다음에 정신이 없다 보니 막 영상 그런 걸 남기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영상 그런 걸 잘 못 남긴 것 같아서 그게 좀 후회가 돼요.
그래도 돼요?
네.
끝?
아, 만약에 다시 한다 그러면 좀 더 여유랑 시간을 갖고 영상이랑 사진을 좀 더 많이 남길 것 같습니다.
백일상을 다시?
다시 할지는 <laughs> 의문이네요.
<laughs> 다시는 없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